폴라리스 본체와 카메라 장착. 삼각대를 펼친 뒤에 spacer를 돌려 장착해줍니다. Spacer 없이도 장착 가능하지만 spacer를 장착하는 이유는 허브, 노브 등의 충돌 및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주기 때문입니다. Spacer 장착 후 폴라리스 본체를 돌려 장착해줍니다. 폴라리스 본체 상단 노브를 풀어준 뒤 아스트로 모듈을 영상과 같은 방향으로 장착 후 빠지지 않도록 노브를 잠궈줍니다. 상단 플레이트 클램프를 개방하고 노브를 최대한 풀어준 뒤 카메라를 장착 후 노브를 반 정도만 조여주고 클램프가 적당한 압력으로 닫힐 때까지 풀고 조이기를 반복해줍니다. 적당한 압력으로 단단하게 잠궈줍니다. 노브, 클램프의 한쪽만 과도한 압으로 먼저 잠그는 경우 장기간 사용 시 마모로 인해 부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폴라리스와 케이블 연결. 이미지와 같은 아스트로 케이블을 준비하고 아스트로 모듈 상단 엑스트라 단자에 연결 뒤에 본체 후면 하단 엑스트라 단자에 연결해줍니다. 카메라 단자 규격에 맞는 케이블을 준비하고 카메라 피씨 연결 단자에 연결, 카메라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해줍니다. 폴라리스 충전 포트는 하단의 번개 아이콘 마킹에 위치해 있으며 폴라리스는 충전 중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케이블이 정상적으로 연결되었으면 카메라 전원 버튼을 누르고 폴라리스 전원을 켜줍니다.
보관 모드에서 전원을 키면 카메라는 수평 상태로 됩니다. 전원을 켠 상태에서 가상 조이스틱 좌우를 두 번 연속 터치해주면 폴라리스 본체 상판은 수평이 되며 카메라는 사십오 도 각으로 기울어집니다. 이 상태를 홈 모드라 하며 홈 모드에서 모든 촬영이 시작됩니다. 사용하는 카메라의 피씨 연결 단자를 확인하고 정확한 포트에 연결해야 합니다. 잘못된 포트에 강제로 연결하면 포트, 단자들의 손상으로 폴라리스가 제 기능을 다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와 폴라리스 연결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폴라리스 사용 시 주의해야 하는 기본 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벤로 폴라리스 사용 시 주의사항. 렌즈 초점 모드가 엠에프인지 체크. 초점 모드가 에이에프인 상태에서 폴라리스 촬영은 불가능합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며 모든 자동 보정 기능을 오프해야 합니다. 에이에프로 되어 있을 경우 폴라리스는 무한 로딩이 되며 촬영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보관 모드 시 삼각대 상단 확인. 폴라리스 사용이 끝난 후 길게 한번 눌러 전원을 오프하고 다시 길게 한번 누르면 보관 모드로 폴딩이 됩니다. 스페이서 없이 보관 모드로 폴딩이 되었다면 삼각대 상단과 tilting knob가 충돌했을 것입니다. 항상 보관 모드 전에는 충돌의 위험이 없는지 확인하셔야 하며 연장 스페이서를 장착하시는 방법도 좋은 대처법이 될 것입니다. 실수로 폴딩이 시작되고 충돌이 일어날 것 같은 상황이 파악이 되었다면 전원 버튼을 길게 한번 눌러주시면 폴딩이 중단됩니다. 그리고 중단된 상태의 tilting knob를 손으로 돌리면 충돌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보관 모드 진입 시 충돌 상황에 대해 항상 숙지하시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L-plate 모드 사용 후 전원 오프.
L plate 모드로 촬영 종료 및 카메라 탈거 후 영상과 같이 클램프를 개방하고 전원을 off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영상처럼 충돌 후 클램프는 뒤로 꺾여 파손이 됩니다. 동시에 패닝축도 손상되어 사용 불가 상태가 됩니다. L plate 모드 사용 후 카메라 탈거를 먼저 하실 경우에는 필히 클램프를 닫아주셔야 합니다. 클램프가 꺾여 파손된 폴라리스 모듈입니다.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회오리 플레이트 장착 사용. 회오리 플레이트를 추가 장착하시면 세로 촬영 시 피씨 케이블 간섭을 피하실 수 있으며 빠른 탈부착 및 빠른 가로 세로 변환 촬영이 가능하므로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폴라리스 기본 세팅 및 카메라와 연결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는 폴라리스 앱의 기본 기능 설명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